239번 볼게요. 일단 이 다항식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대요. 그러니까 ax 4승 더하기 bx 더하기 3이 이거라는 거잖아요. 그럼 이건 x-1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자, 이렇게 해서 항등식을 이용해서 qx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요건 풀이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. 일단 자, ax 4승이 있으니까 여기에 ax 제곱이 있어야 되겠죠. X는 일단 적어 놓고요. 뒤에 숫자는 3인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서 0x 3승 그 다음에 0x 제곱 이 두 가지를 알고 있으니까 이걸 이용할게요. 자, 0x 3승부터 먼저 이용하는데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2ax 3승이 나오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2ax 3승이 나와야 0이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 여기 2a가 있어야 돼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0x제곱을 이용할 건데 0x제곱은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 3x제곱이 있고요. 그 다음 여기 요렇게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4ax제곱이 있고요. 여기 ax제곱도 있어요. 그럼 요걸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3ax제곱에다가 여기 3x제곱인데 이게 없어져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니까 a 값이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에다가 1을 이렇게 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3이 얘라는 걸 알 수 있고 그게 qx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2를 넣어주게 되면 q2를 구하는 거겠죠? 그럼 2 넣으면 4 더하기 4 더하기 3이니까 11이 정답입니다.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푸는 방법이 있냐면 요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. 또 어떻게 했냐면 자, 여기 이제 qx가 이렇게 있잖아요. 요렇게. 그러면 요게 x-1의 제곱이 자, x-1의 제곱이 x-1을 두 번 곱한 거잖아. 그러니까 자, 이 양변을 x-1로 나누는 거야. 그러면 자, 봅시다. 얘 이걸 나눌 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하는 거야. 0x3승 0x제곱 b3 이렇게. 그럼 a a a a a a 여기 a 더하기 b <laughs> 여기 a 더하기 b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?
일단 요게 0입니다. 지금 나머지는 없으니까. 그러면 양변을 x-1로 나누고 나면 지금 요 좌변은 요렇게 몫이 생긴단 말이야. 나누고 나면 그걸 한 번 더 나누는 거야. 이걸로 나누고 난 다음에 x-1로 한 번 더 나누면 그리고 남은 게 qx가 되는 거지. 그래서 1로 또 조립제법을 또 하는 거예요. 여기 2a, 2a, 여기 3a, 여기 3a니까 여기 4a 더하기 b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요게 qx가 되는 거예요. Qx에서 a만 알면 지금 ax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3a라고 쓸 수 있으니까 qx를 바로 알 수가 있겠죠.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얘도 0이고 얘도 0이어서 요거를 같이 이제 연립을 할 거예요. 그럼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이고 4a 더하기 b는 0이니까 여기서 a 값은 1이 나오죠. 그걸 여기다 넣어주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이 qx가 나와서 좀 전에 풀이하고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. 자, 근데 이제 요런 풀이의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풀이 1을 정확하게 처음에 선생님이 말한 거를 아는 게 중요하고요. 이거는 지금 여기가 x-1, x-1, 1차면서 앞에 계수가 1인 조립제법을 쓸 수 있는 경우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. 그러니까 풀이 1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처음에 얘기했던 걸 거기다 덧붙여서 아, 이렇게도 풀 수 있구나 정도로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.